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제가 삼성전자 잡아 드릴 거예요. 자, 삼성전자 지금 보시면 바닥을 찍었죠. 자, 육만 이천 원으로 바닥을 찍었습니다. 자, 그리고 언제부터인지 한번 볼까요? 자, 구월 이십삼일부터 차근차근 반등을 시작해서 지금 삼 일 연속 다시 한번 양봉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자, 오늘 시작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육만 삼천팔백 원으로 시작을 하고 있고, 자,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지금은 다시 한번 힘겨루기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오늘 영상에서 어떤 거 잡아드릴 거냐, 현재 시장에서 가장 뜨겁게 다루고 있는 소식, 자, 바로 현대차 지금 인도 아이피오 지금 승인됐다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지금 삼성이 지금 개발 중인 낸드에 관련돼서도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향후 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반도체 시장 그리고 전기차와 배터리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이번 영상에서 전부 다 공개되니까 여러분께서는 지금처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이제 뉴스를 한번 찍어드렸죠. 자, 삼성전자 모건스탠리 백만 주 매도 이유. 자, 반도체 반등은 이것부터 시작한다고 제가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렸고, 지금 영상부터 제가 반도체 시장 급락, 모건스탠리 의도적 이거 아니다, 이십오 년 오히려 점유율 일 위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다 말씀드렸고, 낸드까지 제가 제품 개발 종료했고 북미 시장 진출할 거라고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짚어드렸어요. 자, 그리고 지금 한번 좀 확대해서 볼까요? 자, 이때가 언제였죠? 자, 구월 이십일일 영상 찍어드렸고, 지금 보시면 지금 이때였어요. 자, 바닥을 찍었었고 지금 차근차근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그만큼 물론 삼성전자가 무조건적으로 잘 될 거다, 올라갈 거다 그런 말씀 드린 게 아니라 이런 것들 외에도 지금 어떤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지 하나씩 하나씩 짚어보자면, 우선 이 테슬라 한번 봐야죠. 자, 월가 테슬라 삼 분기 인도량 호실적 전망하고 있고, 주가가 다시 한번 장중 사 퍼센트대 엄청난 펌핑이 나왔습니다. 자, 살짝 한번 내려서 보자요. 자, 보시죠. 이제 이 부분이거든요. 자, 전기차 인도량 실적이 시장치를 훨씬 웃돌 것이란 전망이 월가에서 나오면서 이십삼 일 테슬라 주가가 사 퍼센트 이상 떡상했다라고 대놓고 한번 말해주고 있고, 지금 칠월 이십이일 이후 가장 높은 수준으로 연중 주가 수익률까지도 플러스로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건데, 자, 이 부분이거든요. 자, 살짝 보시죠. 지금 미국 금융전문 매체 배런스 등에 따르면 이 투자은행 바클레이스의 애널리스트 댄 레비는 테슬라의 삼 분기 인도량이 사십칠만 대에 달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는 금융정보업체 팩트셋에 집계한 시장의 평균 추정치인 약 사십육만 대보다도 훨씬 많고 지난해 삼 분기 비교해봐도 팔 퍼센트까지 증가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 펀더멘탈에 대한 우려가 사라지고 있다. 삼 분기 인도량 실적 호조가 지속적인 주가 강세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대놓고 한번 말하고 있는데, 지금 그러면 어떤 시장들? 바로 두 가지 시장이 먼저 웃겠죠. 바로 전기차 그리고 이 배터리. 이외에도 뭐 많은 사, 이제 시장이 많이 웃겠지만 이 두 가지 시장이 가장 많이 행복하게 웃을 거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보시면 자, 이 뉴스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삼성전자 반도체 판 자체를 흔들 거다. 세계 첫 팔 세대 V낸드 에스에스디를 개발한다고 대놓고 한번 말하고 있고, 자, 지금 보시죠. 이 부분이거든요. 자, 바로 차량 내 에이아이 기능 지원 최적화되어 있다. 특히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샘플을 고객에게 제공하면서 내년 초에요. 벌써부터 이십오 년 자, 초 이 테라바이트 제품 출시를 먼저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저는 사 분기까지는 지금처럼 좀 많이 힘드시겠지만 바닥에 있더라도 이십오 년부터는 다시 한번 이 반도체 그리고 전기차와 배터리 시장이 다시 한번 봄이 올 거라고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왜냐면 우선 보시죠. 이 삼성전자 자체가 업계 최초로 팔 세대 V낸드를 적용한 자, 피씨엘이 사 점 영 차량용 에스에스디 에이엠 구 씨 하나 개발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떤 거예요? 데이터를 더 빠르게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자율주행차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이 삼성전자가 주요 고객사에게 업계 최고 속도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샘플을 제공하면서 본격적인 시장 확대, 이게 언제요? 바로 이십오 년 상반기라고요, 여러분들. 그러면 차근차근 차근 다시 한번 매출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반도체 시장에서 점유율을 늘릴 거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물론 지금 뭐 힘든 거 맞아요. 그리고 제가 저때 영상 찍어드렸을 때 가장 많이 달린 댓글이 이제 이재용 회장님, 이제 이재용 회장님이 경영진을 바꿔야 된다, 얘네 지금 이제 너무 뒤처져 있다 하시는데, 저는 지금 당장 뭐 판단하기 너무 이르다. 그리고 이 반도체뿐만 아니라 자율주행까지는 계속해서 전기차와 자율주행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기술이에요. 거기서 삼성전자가 지금 밝히고 있는 새로운 차량용 에스에스디, 바로 낸드 플래시 기반의 데이터 저장 장치는 계속해서 지금 시장에 수요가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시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특히 여러분께서 오늘 나온 뉴스였죠. 자, 인도의 증권거래위 현대차의 인도법인 기업 공개를 승인했습니다. 어? 삼성전자랑 현대차랑 무슨 상관이에요? 하고 계신데, 자, 보시죠. 지금 인도 증권거래위원회 좀 크게 한번 확대해서 볼까요? 자, 보신다면 지금 좀 크게 확대해서 제가 다시 보여드릴 건데, 이 부분 인도의 증권거래위원회가 현대차 인도법인의 기업 공개를 승인했다고 인도의 경제매체 머니컨트롤이 복수의 소식통을 통해서 보도했다. 자, 규제당국의 최종 의결이 들어왔고, 이 기록적인 아이피오는 시월 달에 시작될 가능성이 점차 점차 높아지고 있다. 대놓고 한번 말하고 있는데, 그럼 많은 분들이 그러실 겁니다. 아니, 중국도 아니고 미국도 아니고 인도인데 이게 좀 전체적인 시장에 배터리나 반도체, 뭐 전기차 전체적인 호재가 될 수 있나요? 네, 충분히 될 수 있다라고 설명드리고 싶어요. 인도가 이제 중국과는 아직까지 완벽하게 비교가 어렵죠. 하지만 인적자원, 물적 자원들을 생각했을 때 저는 중국이 예를 들어서 지금 백에 성장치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중국은 적어도 저는 구십까지는 올라왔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미국은 백을 넘어서 뭐 백이십, 백삼십까지 나왔기 때문에 천조국이니까 제외하고, 중국과 인도를 비교했을 때 인도는 아직까지도 사십, 많게는 오십을 잡아줘야겠죠. 워낙 차이가 좀 납니다. 하지만 그걸 조금 더 빠르게 메꿀 수 있는 시장인 만큼 저는 이제 현대차가 아이피오를 준비한 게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다라고 한번 설명드리고 싶고, 더군다나 이제 현대차 아직 인도 법인, 보시죠. 인도 법인의 공식적인 입장은 아직까지 밝히지 않았어요. 현대차 인도 법인은 지난 유월 달에 지금 예비 투자 설명서를 벌써부터 제출했고, 현대차의 인도 법인이 아이피오가 이루어진다면 인도 사상 최대 규모의 아이피오가 시작이 됩니다. 자, 보신다면 이천이십이 년 인도 국영보험사 엘아이씨가 세운 이십칠억 달러 규모의 상장 기록을 넘어서는 건데, 인도 최대 자동차 제조업체인 마루티 스즈키 이십삼 년, 이제 언제요? 이천삼 년이에요. 아이피오를 한 이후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인도에서 자동차 제조업체가 인도 증시에 아이피오를 하는 사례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충격적이고, 그러면 앞으로 이 배터리 업체라든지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차전지 관련된 곳들, 배터리 플러스 이차전지 관련된 시장들이 중국뿐만 아니라 인도 쪽에 먼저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닦이고 있다라고 한번 설명드려보면서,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인도 시장을 개인적으로 정리한 자료가 있어요. 자, 한번 보실까요? 자, 소형차 업체들은 인도의 전기차 시장의 성장 가능성에 베팅하면서 지금 주도권 장악을 위한 투자 확대와 브랜드 인지도, 지금 이거를 현대차가 먼저 굉장히 성공적으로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거고, 더군다나 이 퍼센트 초반대의 전기 소형차 침투율에도 성장 전망성을 낙관한 전기차 업체들은 공격적인 투자, 투자로 이 생산 능력 확대에 나서면서 시장의 주도권 다툼이 계속해서 본격화될 것으로 보고 있고, 물론 아직까지 이슈는 많아요. 자, 지금 보시면 지금 도약 준비 중인 전기차 시장의 성장 기회를 포착하기 위해서 지속적인 모니터링 그리고 시장 공략을 해야 된다. 제가 이렇게 한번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지금 이 중국 좀 많이 많이 우려먹었다. 솔직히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지금 거의 사골처럼 우려먹었잖아요, 유튜브들이. 그러면 어디 쪽으로? 인도 쪽을 먼저 준비해야 된다고 제가 이렇게 자료들 하나씩 하나씩 만들었고, 조금 더 내려볼게요. 물론 문제도 분명 있어요. 현재 침투율을 고려하면 삼십 년 승용차 목표 달성은 어려울 전망이다. 특히 이제 유월 말 이제 전기차 침투율은 육 점 칠 퍼센트이며 삼 년차가 오십삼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많아요. 하지만 저희가 지금 삼십 년 차종별 침투를 달성했을 때 지금 삼 년차만 삼십 퍼센트 정도가 침투가 될 것이라 말하고 있지만, 저희가 여러분께 이런 말을 해요. 자, 얘네가 지금 부족한 게 뭐예요? 충전 인프라, 그리고 낮은 주행거리, 그리고 원자재 수입 의존도부터 해가지고 배터리 방전 등 주행거리 불안, 정말 좀 아직까지 이슈가 있어요. 저희가 여러분께 한번 설명드렸던 게 이거예요. 이 가성비 중심의 인도 소비자들 특징과 부정적 인식. 그러면 저희가 이 현대차들 주목하는 게, 이 현대차 아이오닉이라고 해가지고 자동차 저는 이제 관심이 좀 많이 없다 보니까 좀 속이 좀 동떨어져 있었어요. 근데 어제 유튜브를 보다가 이제 현대차와 기존에 있던 뭐 굉장히 잘 나가는데 뭐 페라리 그리고 뭐 벤츠 이런 전기차를 비교하는데 현대차가 가격도 저렴하고 그리고 성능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정적인 인식 개선이 먼저 필요하고, 얘네가 지금 원하는 게 뭐예요? 배터리.
이 배터리를 중국에 의존하지 않고 지금 자기네들로 자체적으로도 기술 개발과 더불어서 지금 원료 수입을 원하고 있는데, 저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낸드 개발부터 해가지고 전기차 시장은 계속해서 커져갈 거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삼성전자가 개발한 이 낸드 자체가 굉장히 메리트가 있게 시장에 다가오고 있다. 한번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복합적으로 이제 저희가 이십삼 년은 이 차 전지였죠. 그리고 올해 이십사 년은 상반기부터 바이오가 꽉 잡았어요. 그러면 이십오 년도는 누구라는 거예요? 저는 바이오 쪽은 조금 더 그대로 갈 것 같고, 그 다음 쪽으로 바로 배터리, 반고체, 이제 반도체, 그리고 이 차 전지와 전기차 쪽이 꽉 잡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 모두 엮여 있는 배터리, 그리고 전기차, 지금 반도체까지 엮여 있는 삼성전자는 지금이 워낙 주가가 저점에 머물러 있다라고 한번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현재 지금 삼성전자를 보신다면 정말 많이 내려온 거 저는 부정을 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 종목별 투자자 삼성전자를 잠시만 한번 짚고 넘어가야겠죠. 자, 보시면 최근에 외국인이 좀 많이 던졌어요. 여전히 외국인이 많이 던졌고, 하지만 지금 기관 금투들이 다시 한번 뭐라고 했어요? 좀 빠르게 빠르게 지금 주워 담고 있다. 뭐 기타 법인이나 내외국인도 마찬가지라고 한번 설명드리고 싶은데 좀 확대해서 볼게요. 자, 지금처럼 좀 확대해서 보신다면 이 개인은 여전히 삼성전자를 엄청나게 주워 담고 있고, 외국인이 좀 많이 물량을 던지고 있고, 기관, 금투들은 여전히 지금 차근차근 이제 물량을 매집을 하는 쪽으로 선회가 시작됐습니다. 뭐 기타 법인이나 내외국인은 뭐 꾸준히 담고 있으니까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러면 지금 이 삼성전자를 좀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이거 외인들이 좀 많이 던지고 있다, 너무 불안하다 하시는데, 삼성전자가 지금 외국인들이 보유하고 있던 물량이 지금 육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육십오 퍼센트까지 책정이 됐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물량이 빠진다 해서 저는 오히려 좀 건강하게 지금 주가가 회복을 하고 있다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더군다나 뭐 영업이익이라든지 그런 거 워낙 많이 보셨으니까 좀 제껴둘게요. 자, 그러면 이 삼성전자 제가 주봉성을 한번 먼저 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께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렸어요. 자, 삼성전자 이 선 한번 체크를 해드렸었죠. 자, 이게 어떤 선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 육만 이천 원부터, 자, 육 점 이라 적어드릴게요. 육 점 이부터 육만 팔천 원까지, 육만 구천 원까지 한번 잡힐 것 같은데, 제가 이때 왜 잡아드렸냐. 자, 이때가 언제였죠? 이십 년도. 자, 이때 정말 매물대를 하방에서 만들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언제부터? 이십일 년도 일월에 고점을 찍었죠. 그 이후에는 차근차근 하방을 했고 매물대 만들던 구간, 얘네가 돌파해서 올라오던 구간이었다. 그리고 현재 저는 지금 이탈만 하지 않는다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육만 육백팔십 원을 이탈만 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차근차근 말아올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한번 설명드렸어요. 왜냐면 지금 추세가 자 어떤 이제 상방을 했었죠. 지금 바닥을 찍고 상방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개미들과 함께 흘러내렸었는데, 지금 제가 서드린 쳐 지금 이 선들이 어디예요? 자, 바로 이때였죠. 자, 바로 보시면 삼월 이십일 육만 원. 자, 이때가 왜 저는 중요했냐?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힘겨루기를 하던 때요. 지금 보시면 제가 제 첫 큐를 제일 많이 해드렸었는데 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오 삼 년도 이때 매물대 가장 만들었고 돌파를 하기 위해서 가장 많은 지금 시도를 했던 때이기 때문에 제가 육만 원대를 가장 중요하게 봤고, 그 흔히 말하는 이 오만전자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오만전자 이때 오만전자일 때 사람들이 이때가 저점인 거 다들 알고 있었어요. 왜냐? 뚫고 올라올 때도 이때니까요. 이 오만전자 때. 그러면 많은 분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오만전자가 깨지지, 아니 이제 오만전자까지 내려오지만 않는다면 저는 차트를 다시 한번 말아 올릴 거라고 영상에서도, 그리고 제가 저희 단톡방에도 한번, 이제 단톡방이 아니라 저희 텔레그램 방에도 말씀드렸었는데, 결국 테마는 계속 순환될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순환되는 걸 봤을 때 이 반도체 시장이 좀 얼어있다, 외국인들 많이 던지고 있다는 것보다 지금 삼성전자가 이제 뭐 오너 리스크도 돼가지고 정말 많은 많은 종목인 건 맞아요. 하지만 저는 이제 추세가 바뀌기 시작했다. 이제 추세가 현재 구간에서 많이 바뀌기 시작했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 봉으로 계속해서 이제 양봉을 만들어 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얘네가 한번 맞았겠죠. 자, 언제 맞을 거냐? 칠만 원 돌파할 때. 첫 번째로 칠만 원 돌파할 때 한번 맞을 거고요. 두 번째로 이 칠만 오천 원 돌파할 때 한번 맞을 거고, 얘네가 또 맞았던 데가 이 팔만 원 돌파할 때 계속 맞을 겁니다. 하지만 삼성전자의 주가, 시총, 그리고 앞으로의 반도체 시장의 호황을 생각했을 때 저는 이제 무조건적으로 내려올 것 같진 않다. 그리고 이 낸드 개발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게 삼성 쪽에서 먹을 거리를 물고 올 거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지금 당장 막 쭉 치고 올라가진 않겠죠. 하지만 차근차근 이 계단식으로 추세가 바뀌어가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매일같이 이제 삼성전자를 찍어드리진 못해요. 하지만 틈틈이 일주일에 세네 번 정도는 찍어드리면서 계속해서 이 시장의 흐름과 함께 잡아드릴 거고, 결국에 이 시장의 흐름 지금 누가 만드는 거예요? 저는 삼성, 이 삼성전자 그리고 반도체가 지금 조금 더 만들어주고 있다고 말씀드려보고 싶고, 지금 보시면 지금 다우라든지 나스닥, 다우 지금 다 횡보를 했어요. 그러면 현재 시장은 결국 금리는 몇 번 남았죠? 십일월 그리고 십이월 그리고 미국 대선까지 십일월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결과에 따라서 많이 바뀌겠지만 저는 현재는 지금처럼 횡보를 좀 해줄 것 같아요. 육만 원에서 이제 육만 오천, 이제 육 점 오에서 칠만 원까지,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까지 횡보를 해주면서 현재 시장 이끌어갈 건데, 그때 물량 털지 마시고 정말 이제 반도체 시장은 이십오 년 차근차근 다시 한번 펌핑 나오기 시작할 거니까 그때까지 저희와 함께 여러분께서 함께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혹시라도 이거 외에도 내가 조금 더 알고 싶다, 조금 더 이런 빠른 소식들, 저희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지금 보시죠. 이런 것들 현대차 관련된 소식들을 오전 일곱 시부터 잡아드려요. 그리고 지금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를 간단하게만 한번 검색을 해보실까요? 보시면 엄청 많아요. 지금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는지 저희가 이렇게까지 공부 자료까지 준비해드리고 있고, 지금 저희가 인도차 관련된 그리고 인도 전기차 관련된 이런 자료들까지 준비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저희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